어, 안녕하세요. 어, 나만의 매력을 찾아 떠나는 남자 이야기 더챔플맨입니다. 오늘은 게스트 두 분을 모셨습니다. 일단 이 친구는 제 구독자이기도 하고 <laughs> 예, 많이 봐주시는 친구고, 그리고 이 친구는 이 친구의 친구로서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영이부터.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저 김주은영이라고 합니다.
아유, 감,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이현승이라고 합니다.
네, 되게 지금 피곤한 상태인데 <laughs> 뭐 아무튼 이렇게 출연해서 감사하고요. 어, 이렇게 모인 이유는 원래 제가 그 원펀맨 프로젝트라고 해서 하루에 풀업 이백 개 혼자 하기 너무 아깝고 억울해서 이제 끌어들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구십 일 동안 같이 운동을 하면서 몸의 변화가 얼마나 있고, 어, 얼마나 좋아지는지에 대해서 매일매일 촬영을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잘할 준비 됐어요?
네!
어, 됐어요?
네!
어, 그래서 얼마나 몸의 변화의 과정이 있는지 운동 끝나고 어, 사진도 찍어야 되는데 괜찮겠어요? 나체 사진을? 상의 탈의?
네, 가능합니다.
<laughs> 어, 가능해요?
자신 있습니다.
어, 자신 있대. 어, 복근 좋아요. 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많은 큰 힘이 되고 이 친구들에게 맛있는 걸 사줄 수 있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어, 이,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세 명이서 오늘부터 시작을 할 거고, 운동하기 전이고 일 일차입니다. 앞모습이고 옆모습 옆으로 돌아주시고 뒷모습. 네. 이제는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핏줄이 자, 전면, 측면, 후면. 네. 어, 운동이, 운동이 지금 끝났어요. 운동이 끝났는데 풀업 백 개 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푸시업이랑 <laughs> 스쿼트는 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주 그냥 유튜버야.